오늘 소개할 현장 영상은 지난번 원상복구 영상과 이어집니다. 혹시라도 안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우측 상단에 뜨는 영상을 확인하시고 영상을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엘리베이터 작업 영상입니다. 이번 현장에서 엘리베이터실은 외부가 아닌 내부에 시공을 해주었습니다. 내부에 시공을 해준 이유는 외부 용적률이 나오지 않아 내부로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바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도로 커팅기를 사용하여 엘리베이터 규격만큼 1층 바닥과 나머지 2층, 3층 부분의 슬라브를 커팅한 후 철거를 진행해줍니다. 1층 바닥의 경우 약 2m가량 들어가도록 비트를 파주었습니다. 그리고 작업을 해준 지하부터 4층까지의 공간에 기둥이 될 15.7m H빔 4개를 크레인을 사용해 세워줍니다. 기둥을 한 개씩 수직으로 세울 때 층마다 슬라브와 H빔에 연결을 해주는 파스너를 사용해 수직으로 올려줍니다. 파스너를 사용할 때는 파스너에 앙카를 박아서 연결을 해줍니다. 4개의 기둥이 만들어지면 지지할 수 있는 H빔 볼을 도면에 명시된 규격대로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 지하층 비트 부분은 물이 새들어오지 않도록 콘크리트 시공과 방수 처리를 해줍니다. 엘리베이터 출입구를 뺀 나머지 옆면은 판넬 시공이나 벽돌 시공으로 감싸줍니다. 이번 현장은 벽돌 시공을 해주었습니다. 벽돌 시공 후 벽면은 미장을 깨끗이 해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번 현장은 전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 현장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